아, 네, 지금 케슬러 대회 관계자들, 네, 관계자들이 지금 멋지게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예, 대회 막간을 이용해서 지금 멋있는 스키를 보여주고 있네요. 아, 잠시! 아, 네, 잠시 검문이 있겠습니다. 네네, 아이고, 뭐, 저도 모르게 너무 뭐, 멋있는 스킹을 보여줘서 찍었는데, 여기 뭐, 케슬러 관계자 되시나 봐요?
아, 지금 케슬러 퓨잡 demonstrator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손현수라고 합니다.
아, 네네. 뭐, 잠깐 뭐, 곡을 벗어주시면 좋은데. 네, 네.
아,
아까부터 제가 사실 그 대회장 있으면서 <clears throat> 타시는 걸 봤는데, 일단 저, 일단 멋이 있으셔갖고, 제가 저도 모르게 이렇게 뭐, 갑자기 다가가서 찍었는데, 본인 그 입으신 스키복은 또 어떤 겁니까, 이게?
네. 아, 이게 명, 아, 프랑스 스키복이거든요.
네네.
퓨잡이라고.
네.
아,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삼 년 됐어요.
아, 네.
네.
상당히 고가겠어요.
아, 네. 좀.
네.
예전에 전지현이가 작년에 입고 좀 유명해졌죠.
아, 아, 저도 그 스키복 들어보구나. 그게 이 스키, 스키복이군요. 아, 이게 똑같은 모델입니까?
네네. 아, 같은 모델은 아니고요.
음.
음, 음, 전지현이 입은 건 원피스고 저는 투피스.
음. 사실 뭐 전지현보다 좀 더 멋있으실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
앞으로도 계속 좋은 스키 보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한 번에 오천 원씩. 자, 잠시 질문 좀 하겠습니다.
예.
이거 뭐 철공소에서 나오셨어요?
아닙니다. <laughs>
예, 지금 뭐 어떤 작업을 하는 겁니까, 이거?
스키가 좀 빨리 나가라고 하는 거죠.
아, 예. 밑에 이거 뭐야, 거치대도 직접 만드신 것 같아요.
예, 이거 제가 주문 제작한 거예요.
아, 예, 예. 열혈 레이서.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한국에서 가장 스키 열심히 타는 추희준 레이서였습니다. 자, 손 한번 흔들어야지.
예.
오늘 화이팅하고.
예, 화이팅!
자, 영 점 일 초를 당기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블루코스 강현재가 조금 빠르게 앞서는 것 같은데 레드코스,
아무나 이겨라, 뭐, 삼, 사 위는 뭐.
블루코스 강현재가 무난하게 삼 위에 올라갈 것 같습니다. 블루코스 먼저 피니시라인 통과하면서 삼 위 축하드립니다. 일반부 결승전입니다. 이충용, 이창, 레드코스 이, 이충용, 블루코스 이충용, 레드코스 이창민입니다.
이충용 대 이창민. 이충용 선수는, 블루코스 이창민, 이충용 선수는 옛날에, 예, 현대자동차 나가서 이미 자동차를 딴 그런 왕경사의 강자가 되겠습니다.
블루코스가 조금 앞서고 있는데요. 블루코스가 조금 앞서고 있습니다. 레드코스 따라오고 있는데 이 정도면은 강호가 이겼죠.
크라우치의 왕자.
아, 블루코스. 야.
이청용 우승!
아, 살아있다, 청룡이.
이게 이 등 하는 것보다 삼 등이 나을 수도 있어. 기분적으로는. 삼, 사 위전에서 이기면 기분적으로 이 등이 약간 애매.
자, 됐습니다. 포토 타임! 찰칵, 찰칵, 찰칵. 착착, 착각. 그만! 감사합니다. 케슬러 스키입니다. 케슬러 스키 추첨 준비. 지금부터 숫자를 세면 되나요? 언제부터 셀까요? 자, 십, 구, 팔, 칠, 육. 케슬러 스키입니다. 이백사십만 원 상당의 김진철!
대박.
최첨단 시스템으로 김진철님.
이건 언제 만나봐나?